노자의 도덕경 상편 제3장. 고대 동양 철학의 영역에서 노자만큼 빛나는 이름은 드뭅니다. 노자의 도덕경에 담긴 그의 심오한 가르침은 여러 세대에 걸쳐 지혜를 구하는 사람들에게 영감과 지침을 주고 있습니다. 시대를 초월한 이 컬렉션에서 삶을 변화시키는 명언을 살펴보고 인간 존재의 핵심에 공명하는 통찰력을 발견해보세요. 노자의 도덕경 상편 제3장은 분노를 어떻게 다스려야 하는지에 대한 방법을 제시하고 있습니다. 이 장은 총 8개의 구로 이루어져 있으며 각각의 구는 분노를 다스리는 방법에 대한 교훈을 담고 있습니다. 이 장에서 노자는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 것이 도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도는 영원히 변하지 않고 이름이 붙여질 수 없으며 오직 도라고만 불릴 뿐이라 말합니다. 도는 만물의 어머니로서 모든 것을 생성하고 유지하는 근원이다. 따라서 우리는 분노를 다스리기 위해 보이지 않고 들리지 않고 느껴지지 않는 것을 추구해야 한다. 즉, 우리의 감정을 조절하고 타인의 행동을 이해하고 상황을 객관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중요하다. 또한 우리는 도를 추구하며 영원히 변하지 않는 가치를 추구해야 한다. 이를 통해 우리는 분노를 다스리고 평화로운 삶을 살아갈 수 있다. 오늘은 화를 내지 않고 지혜롭게 살아갈 수 있는 방법이 담긴 노자의 가르침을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의 주옥 같은 말씀을 듣고 나면 우리 삶을 도의 원리에 맞추어 화를 내지 않고 평온함과 균형 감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방법을 익힐 수 있습니다. 현명한 사람은 화내지 않는다. 화내지 않고도 이기는 것이 잘 싸우는 길이다. 화를 내서 상대를 이긴다 하더라도 그는 당신의 적으로 남게 된다. 당장의 문제가 해결되는 것처럼 보일지라도 결국 추가적인 불편과 걱정거리가 더해진 꼴이다. 그렇기 때문에 가능하면 살면서 적을 만들지 말아야 한다. 아무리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라 하더라도 상대방에게 화를 내지 말아야 한다. 좌절감이나 도발에 직면하면 한 발 물러서서 즉시 반응하지 말아야 한다. 그런 사람이 있을 수 있다는 사실을 받아들이고 내가 싫어하는 사람을 만나더라도 그러려니 하고 대처하는 방법을 익혀두어야 한다.
공격성을 피하라. 분노를 분노로 만나서는 안 된다. 상대방의 공격에 공격적으로 대응하면 상황이 더욱 악화되기 때문이다. 대신 친절과 연민으로 반응하라. 그렇게 하면 분노를 분산시킬 수 있다. 이러한 방법은 매우 효과적이지만 단번에 실천하는 것은 쉽지 않다. 그렇다면 화내지 않고 이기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 우리는 그 답을 자연에 흐르는 물에서 찾을 수 있다. 자연의 물은 사물에 저항하거나 강요하지 않는다. 힘들이지 않고 흐른다. 자연으로부터 이러한 조화를 배우면 내면의 혼란과 분노를 줄일 수 있다. 도무지 이해가 안 되거나 무례하게 대하는 사람은 물처럼 흘려보내면 된다. 반복해서 만나거나 부딪히면 그때마다 무관심하게 흘려보내면 된다. 흐르는 물은 부드럽다. 반면에 죽은 것은 굳어있고 딱딱하다. 만물의 생명체가 살아 숨쉴 때는 부드럽지만 죽은 뒤에는 단단해진다. 우리가 삶을 살아갈 때 가장 필요한 지혜는 이러한 자연의 모습을 배우고 익히는 것이다. 돌처럼 단단하거나 불처럼 뜨거운 것만이 강한 것이 아니다. 부드러운 것이 진정한 강함이다. 많은 이들이 물의 부드러움에서 지혜를 얻어야 한다. 그러면 삶의 많은 어려움이 해결될 것이다. 고요히 흘러가는 저 작은 시냇물을 보아라. 물은 자신을 막는 돌을 만나도 계속 흘러간다. 돌과의 싸우려 하거나 왔던 길을 되돌아가지도 않는다. 그저 옆으로 흘러 다시 나아간다. 이처럼 물은 자신의 목적지까지 흘러가기 위해 부드러움이란 속성을 택한다. 물은 방해물과 다툼을 일으키지 않아도 자신이 원하는 바를 이룰 수 있다. 만약 앞이 모두 막히면 물은 그 자리에 멈춘다. 세상살이는 내가 원하는 대로 되기보다 그렇지 않은 순간들이 더 많다. 아무리 준비하고 치열하게 살아도 상황과 여건으로 인생길이 막힐 때도 있다. 그럴 때는 멈춰 있는 저 호수를 바라봐라. 강처럼 굽이치며 흘러가지 못해도 호수는 잔잔하게 살아 숨쉬고 있다. 멈춰 있어도 그 안에 있는 생명들을 돌봐준다. 좁은 지형에 만들어진 호수는 작으면 작은 대로, 큰 지형에 만들어진 호수는 크면 큰 대로 그렇게 살아간다. 그것이 물의 삶이다. 폭포 앞을 흐르는 강물은 또 어떤가?
낭떠러지라고 두려워하거나 또는 싫다면서 가던 길을 멈추는가? 절대 그렇지 않다. 흐르는 물처럼 산다는 것이 처음에는 실천하기 상당히 어려울 수 있지만 도덕경의 말씀을 기억하고 반복해서 실천하려고 노력하다 보면 반드시 나의 성품과 행동을 바꿀 수 있습니다. 빗물은 메마른 대지를 적셔 이롭게 하기 위해 자신을 낮은 곳으로 떨어뜨린다. 빗물은 자기를 드러내기 위해 높은 곳으로 오르지 않는다. 오히려 가장 높은 곳에서 가장 낮은 곳으로 내려간다. 그리고 시냇물을 만나 강을 이루고 강을 만나 바다를 이룬다. 그러나 우리의 삶의 모습은 어떠한가요? 내 주변에 형성된 환경을 탓하며 온갖 불평거리를 만들지 않는가요? 환경을 받아들이고 물처럼 살아가는 지혜로운 모습을 익혀야 합니다. 그러면 인생에 대한 생각과 태도가 바뀌어 의외로 많은 걱정과 문제가 해결될 것이다. 겸손한 마음가짐을 기르고 내가 옳아야 한다는 욕구와 논쟁에서 이기고자 하는 욕구를 버린다면 분노를 줄일 수 있다. 자신을 내세우려는 명예의 욕구를 내려놓아라. 당신의 생각을 주의하라. 생각이 곧 말이 된다. 당신의 말을 주의하라. 말이 곧 행동이 된다. 당신의 행동을 주의하라. 행동이 곧 습관이 된다. 당신의 습관을 주의하라. 습관이 곧 인격이 된다. 당신의 인격을 주의하라. 인격이 곧 운명이 된다. 재난에 미리 대비하여 평소의 마음과 인격을 갈고 닦아야 한다. 그래야 예상치 못한 일이 터지더라도 지혜와 인품으로 현명하게 대처할 수 있다. 화려하게 말하려 하지 말고 진실되게 말하려고 노력하라. 잘 모르는 일에 대해 지나치게 떠벌리지 마라. 내 주장과 관점을 다른 이에게 지나치게 강요하지 마라. 자신을 드러내려 하는 자는 공을 세워도 공을 얻지 못할 것이다. 포기하지 말고 계속 도전하라. 일이 안 풀릴 때는 새로운 방법을 찾고 포기하지 말고 계속 도전하라. 실패와 절망 속에서도 계속해서 걸어가는 자가 원하는 길에 다다를 것이다. 내가 하는 일이 잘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쉽게 낙심하지 마라.
모든 일에는 노력이 필요하고 시간이 걸린다. 저 큰 나무를 바라봐라. 울창한 가지로 새들의 집이 되어주고 무더운 여름에 시원한 그늘을 만들 수 있기까지 얼마나 많은 시간이 걸렸을지 생각해 보았는가? 땅에 깊이 뿌리를 내리고 줄기가 오르며 모진 비바람 속에도 꺾이지 않고 자라나 열매를 맺으며 지금과 같아질 때까지의 과정을 상상해 보아라. 게다가 나무는 스스로 원하는 곳에 심겨 자라난 것도 아니다. 자연의 섭리로 어느 날 그곳에 뿌려진 것이다. 자기가 자라날 곳을 선택하지 못하는 나무조차 오랜 시간의 어려움과 고통을 이겨내고 거목이 되거늘 하물며 마음과 행동을 스스로 선택할 수 있는 인간이 일희일비하며 삶에 불평한다는 것은 참으로 부끄러운 일이 아닐 수 없다. 밤이 오면 아침이 온다. 햇살이 있으면 비도 있고 더위가 있으면 추위도 있다. 높은 산이 있으면 낮은 산도 있고 긴 강이 있으면 짧은 강도 있다. 이처럼 세상 만물은 모두 상대적이다. 내 눈에 좋아 보이는 일도 있고 안 좋아 보이는 일도 있다. 당장 내 인생이 힘들어 보여도 낙심하지 말고 내게 주어진 삶을 소중히 여겨라. 과거에 얽매여 있는 자는 마음에 쉼이 없다. 미래를 걱정하는 자도 마음에도 평안이 없다. 오직 지금 이 순간을 살아야 마음이 편안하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기 마련이다. 욕망, 소유, 기대에 대한 집착이 충족되지 않을 때 인간은 종종 좌절과 분노를 느낄 수 있다. 욕망과 집착을 버리면 분노의 유발 요인을 줄일 수 있다. 세상의 모든 것은 변하기 마련이다. 이것을 기억한다면 세상의 어떤 것에도 집착할 필요가 없다. 흘러가는 대로 살아라. 지나친 탐심을 경계하라. 만족을 모르는 것이 가장 큰 죄악이다. 필요한 만큼만 먹고 필요한 만큼만 가져라. 지금 필요치 않은 소유물은 미련 없이 버려라. 소유가 많을수록 행복할 것 같지만 그것을 관리하며 발생하는 염려와 걱정으로 당신의 마음은 괴로워질 것이다. 그러므로 뭐든지 살아가는데 필요한 만큼만 적당히 가져라. 노자의 도덕경 상편 제3장을 마치며 시대를 초월한 노자의 가르침에서 우리는 분노의 복잡한 지형을 탐색할 로드맵을 찾습니다. 분노의 본질을 이해하고 무활동을 포용하고 내면의 고요함을 키우고 연민을 실천하고 분노를 긍정적인 행동으로 전환함으로써 우리는 시간과 문화를 초월하는 분노 관리에 대한 전체적인 접근 방식을 열어줍니다. 이러한 고대 원칙을 현대 생활에 통합할 때 우리는 분노에 맞서 변화를 일으키는 조화의 힘을 발견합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